Continue. 자, 우리 파티원들을 좀 모아야 되겠습니다. 자, 잠시만. 파티원들을 모으죠. 뾰롱. 화면 공유도 하고, 응. 그 스샷도 한번 찍어볼게요. 여기 어디였지? 어디, 어딘데? 네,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아, 요 밑으로 좀 내려가 봐야 되겠어요. 좀 탐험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맞아. 노셋, 노셋 방패, 그거나 좀 얻어보자. 여기, 여기, 여기서 노셋 방패. 아이고, 이게 누구세요? 우리 아이론만 아니십니까?
얍.
예, 어서오세요. 어디 다운 다 받으셨어요?
네?
어, 플스포로 하시다가 플스파이브로 갈아타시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죠.
예, 그럼 왜 또 굳이 플스포 그거를, 어, 플스파이브 그 응모를 또 취소하셨어요?
아, 어차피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
예. 아니, 뭐, 그, 안 되든 되든, 저, 아니, 어쨌든 됐고요.
어.
그, 뭐, 요번에는 그러면 슈킹 안 당하는 겁니까? 돼도? 네?
그렇겠지?
아, 허락, 허락이 떨어진 건가요? <laughs> 지금.
Pleasure to see you.
아니, 나 밀고 나간다고 했어.
Did you give the little Christmas
아, 그래요?
<laughs> 어,
message?
누구한테요?
I love them.
와이프한테.
아, 아, 네가 좋든 말든 난 무조건 할 거라고?
어, 어.
어, 그랬더니요. 재수씨의 반응은요?
그럼 그렇지 뭐, 뭐 이러면서 나한테 모르지 뭐.
음,
하여튼 뭐.
아, 알겠습니다.
어, 재수 씨도 불쌍하다고 자기 이름으로 <laughs> 응모해주고 <laughs> 해가지고, 어.
어, 그랬군요. 자, 알겠습니다. 일단 초반을 좀 진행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그지?
진행하시고, 예. 거기 그, 처음에 그, 이제 평원 나오면 그때 말씀해 주세요.
어, 납. 자, 이거 세이브 했으니까 끄고,
아, 아.
허. 아이, 저 그지 같은 놈이 진짜 짜증나게도 하는구려. 으아! 예! 어, 노세방패 얘네가 준다 그랬는데, 이 줄 때까지 계속 해야 되는 건가 봐요. 어, 꽂힌 거 봐. 다시.
아, 이게 로지텍으로 하면 게임 소리가 너무 적단 말이야.
로지텍으로 하면요? 그, 키우면 되잖아요. 게임 소리를.
어디서?
뭘 어디서 해요? 그 게임 밸런싱을 하던가, 그 로지텍 헤드셋 보면은 보통 헤드셋은 게임 소리냐 채팅 소리냐 이거 밸런싱 맞추는 게 있어요.
뭐 없는데?
없다니요? 뭐 유선, 무선이에요? 유선이에요?
유선.
유선?
어.
유선이면은 없어요. 유선이면 그 보통 볼륨 그 조그 같은 거 있지 않나요? 조그?
어, 맞아, 맞아.
예, 그걸 최대로 키우면 되잖아요. 최대로 키웠는데도 작다는 거예요?
이게 볼, 그니까 말소리는 잘 들리고 게임 소리는 되게 조그맣게 들리고.
예. 게임 소리는 되게 조그맣게 들린다.
어.
그러면은 그 옵션 가셔서 맞춰주시면 돼요. 그게 따로 저기가 없으면 플스포 가면은 그 파티 음성하고 밸런스 조정하는 게 있어요.
어디 옵션.
그 로지텍 문제가 아니라 네가 밸런스를 지금 그 채팅 쪽으로 쏠려놓은 거예요. 그러면.
근데 이렇게 하면
어이, 이 새끼들 봐라.
별 차이가 없는데?
아유, 씨. 이 녀석이지? 오! 아!
아, 이거 뭐야? 실버 이거 껴야 되겠다.
아, 저 새끼 저거. 아유, 씨. 뭐 한 거야? 아이. 얘 왜 이렇게 점프력이 좋아? 가벼, 가벼워졌나? 장비. 어, status 볼게요. 보통인데 점프력이 좋아? 경사가 져서 그런가 보다.
아, 뭐 이렇게 동의해야 되는 게 많아? <clears throat>
동의하셔야죠. 동의하시겠습니까? 예?
응.
아니, 그럴 거면은, 아, 이 영준이 건 어떻게 됐어요? 플스. 불량 받았다면서요.
아, 근데 인터넷 찾아서 뭐 초기화해서 뭐를 어쩌고 저쩌고 뭘 했더니 되긴 됐는데 조금 찝찝하대.
네. 음.
되긴 된 것 같은데 공격 방향 임의 제어 이게 뭐야? 오프로 돼 있는데 이게 뭐냐? 이거 그냥 설정 냅두면 되지? 안 건, 어, 안 건드리면 되지?
기본이죠, 기본, 기본. 예. 예.
자막은 어딨나?
아!
자,
어, 노스방패 안 주지, 왜?
자막도 자막 기본으로 돼 있나? 어딨지?
자막 아마 기본으로 돼 있을걸요? 좀 만져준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어, 어, 돼 있다, 돼 있다, 돼 있다. 뭐 아무것도 안 건드려도 되겠네.
네.
자, 아하, 이거 씨. <laughs>
아, 제 영상 보셨나요? 거기 그, 환불기사 맨, 그, 빨, 저, 발, 벌거숭이로 때려잡는 거?
어, 어, 어.
예. 그 정도는 돼야 근성 게이머죠. 아, 이 노세방패 좀 얻으려고 그랬더니 왜 이렇게 안 주는겨, 이 개놈 새끼들.
나는 호기롭게 도망치겠어.
네. 아, 예. 다 그랬어요.
<laughs>
저 빼고 다 그랬습니다. 저 빼고 다 핫바리처럼 플레이했죠.
이거 초보는 무슨 캐릭터 해야 되나?
초보 그, 낭, 그, 낭심, 낭심 기사래. 방랑기사.
방랑기사?
예. 근데 뭐 어차피 키우다 보면,
활 들고 있는 애가 무사밖에 없다며.
예, 무사. 아, 무사도 괜찮아요. 초보들은.
아, 근데 이 무사, 아씨. 좀.
쪽발이 같아서 싫죠?
어.
예.
<laughs>
저도 그랬어요.
밀사는 뭐야, 밀사?
밀사 마검사입니다. 밀사가 맨 제일 처음에 제가 했던 거.
아, 이거 멋있긴 하던데.
예. 예, 그거 괜찮아요.
그래요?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빈털터리는 오빠 같은 핫바리가 아닌 그 거의 준프로들이나 하는 거죠.
빈털터리는 조금, 음. 아, 아, 아. 아, 예, 예, 예.
빈털터리. 예, 예. 우리 장지마님은 저기로 하셔야 돼.
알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 밀사, 밀사도 좀 그런데 그래, 그 쪽발이 <laughs> 걔가 제일 <laughs> 좋아요.
음.
좀 내가 봤을 때는 활도 있고 초반부터.
아, 씨.
싫으면 그냥 가장 그, 그 있잖아요, 처음에.
옷을 바, 어.
근데 우리가 우리 메타 중에 지금 마법사가 없거든요? 마법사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마법사. 마법사 어딨나요? 마법사. 점령술사?
네. 아, 근데 점령술사 좀 어려우셨는데, 그냥 방랑기사 하세요. 제일 무난합니다.
알겠습니다.
방랑기사, 아니면 밀사 하든가, 밀사. 밀사도 괜찮네. 네, 밀사가, 네, 밀사 괜찮아요.
음.
해보셔.
오케이.
A타입, B타입이 뭐야? 어? 여기 있다.
으아!
이거 이름 뭐 또, 뭐 해야 되냐?
아, 그냥 아무렇게나 해서 어차피 아이디로 볼 거예요, 우리.
아, 얍.
예, 아이, 그 온라인, 아, 그 아이디로 표시하는 게 있어요.
그러면,
으아! 이야! 아, 이 쥐똥만큼 준데, 근데 지금 노세, 노세 저기를 얻겠다고 지금 뭐 하는겨. 안 나와. <laughs> 방패가 안 나옵니다. 아, 씨. 여, 여기서 분명 얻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노세 방패. 우리, 응? B형한테. 계속 잡아야 된다는 얘기네.
청년, 중년, 출신, 밀사, 유품.
가라, 폭풍!
야, 이거 뭐 유품도 골라야 되네? 아씨.
예, 아, 그러셔야죠.
뭘 해야 되나?
저는 그 에이치피 최대치 그거 했어요.
아하.
으아!
요게 낫겠다. 외모.
아! 노세 방패. 안 줘, 이씨. 아, 이 노세 방패를 어- 얻어보겠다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금방 얻은 사람 또 금방 얻었던데, 씨. <laughs> 이건 어떤가? 오.
로세 방패를 좀 얻어보려고 했더니.
아씨.
아유, 새끼들. 어이구? 아니, 이런. 폭풍구르기.
야, 뭐야. 똑같잖아.
야, 방, 방패를 좀 줘라. 에이씨, 새끼들. 어? 저기를 하나 사볼까? 기도를 하나 사볼까요?
Ah, you well then. Would
파이어. 이건, 어? 주변을 튕기는 충격파?
May the Golden Order shine through you.
하나 더. 충격파. 다시 가보자.
진행하고 있나요?
캐릭터.
아, 예.
아, 귀찮은데.
아, 뭐야. 어, 이게 끝이야, 그냥? 뭐, <laughs> 어, 싫어. 어?
눈썹이요?
하! 어, 죽겠는데? 어! 나이 새끼, 안 되겠구만, 이 새끼. 아이씨. 아이, 대, 노세방패만, 노세방패 달라고. 아, 안 먹어, 씨. <laughs> 안 나와. 레벨업? 되나? 응? 안 되는군요. 아니, 잠깐만요. 어? 자, 아니, 일로 가볼게요. 저, 아, 남쪽을 둘러봐야겠어요.
아이, 뭐라, 대충 해. 아이씨. 귀찮아.
고블린처럼 생긴 놈들 있어. 아! 음. 노세 방패가 여기서 나오네요. 아, 달라는 데서는 안 나오고. 참. 지나가던 녀석들한테서 발견됐지요. 얘가 그렇게 좋다는데? 그러면 뭘 하나 뺄까? 빼버려 이거. 아이, 안 쓰니까. 좋아요. 이거요. 자, 다음. 자! 어, 뭐야, 저 그이는? 새끼가. 어허. 얘 다크소울에도 나왔던 애 같은데?
뭐 많이 나온다며 거기 나왔던 애들.
그런 거죠. 잠자리의 머리. 아, 할 게 많아요. 진짜 너무 방대해가지고. 다들 감탄을 금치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이게 뭐? 바뀌는 거야? 모르겠는데?
어, 이씨. 깜짝이야, 이씨. 어, 깜짝 놀랐네, 이씨. 뭐죠? 어, 저 개가 나오네? 어, 둘? 어, 그이가 큰 놈들이 나오네? 좋아, 상대해주겠어. 너부터? 어떤 놈부터? 뒤잡이 되나? 맞네, 저 다크소울에서 나왔던 애네. 흐아! 오, 아, 오, 안 돼! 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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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어, 죽어, 씨. 어, 저 그 이 새끼, 저거, 저거 주댕이에다가 그 일격 들어가던데, 어떻게 했더라? 아이씨. 진짜 대평원이네요, 대평원. 일, 이. 좀 밑으로 쭉 내려가면, 너 뭐냐? 응! 응! 얘 머리카락이 있어? 오! 허허, 저는 뭐게, 흐짜!
일로 와. 예! 아이씨. 뭐 어쩌겠다는 거야. 어, 마법사야? 응, 조용히 해. 응. 아니, 방패하고 나랑 안 맞는 건가? 뭐해, 뭐 하는 거야? 써는 건데 왜 안 와?
아까 뭐 들어왔다 나왔다 하는 것 같던데.
썬 뭐 하는 거죠? 길 알려줘야 되는 저 길잡이가 씨 안 오고 있어. <laughs> 아, 맞네, 여기. 여기, 친구. 물리방어 백 퍼센트. 물리방어 백 퍼센트. 어, 벌거숭이로 시작해서. 어디까지 온 거야, 지금? 어디가, 임마? 난 여기 있어. 아이씨. 으아! 애들 목욕시키고 있구만. 자, 들어가 보자.